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 때도 없는 뉴스 송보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2일 달성군 하빈면 감문리 일원에서 열린 대구교도소 이전 개청식 축사에서 옛 대구교도소 부지는 앞으로 대구 문화예술의 허브를 이전할 예정이라며 현재 대구교도소 후적지 개발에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대구시 방침은 용산 대통령실과 거의 합의가 다 됐다고 밝혔습니다. 홍 시장은 후적지는 국립근대미술관과 뮤지컬 콤플렉스 등 문화예술 허브 도시로 조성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2일 2024년 제3차 재정사업평가위원회를 열어 TK신공항 철도사업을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총 사업비 2조 6,485억 원이 투입되는 신공항 철도는 대구와 신공항, 의성을 잇는 광역급행 철도입니다. 최고 시속 180km의 광역급행 철도급 차량이 투입돼 대구와 대구 경북 신공항을 30분 안에 오갈 수 있습니다. 이르면 올 하반기부터 대구 지역 공영주차장 요금이 인상될 전망입니다. 현재 대구시에서 운영하는 공영주차장은 82곳 8,112면입니다. 대구시는 지난달 30일 주차장 급지 개편 및 요금 조정 등을 골자로 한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시행규칙 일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대구시는 현행 주차 요금 체계가 2004년 도입돼 변화한 도시구조, 대중교통 여건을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제안한 박정희 동상이 대구에 세워집니다. 대구시 의회는 2일 대구시가 제출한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 수정 조례안을 의결했습니다. 31명이 찬성했고 1명이 반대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 동상 건립을 위한 비용 14억 5천만 원이 포함된 올해 첫 대구시 추가 경정 예산안 수정안도 함께 통과됐습니다. 야당과 시민단체의 반발은 계속되고 있어 사업 추진 과정에서 진통이 예상됩니다. 내년부터 대구 경북권 의과대학 신입생 중 지역 학생의 인원이 올해보다 2배가량 증가할 전망입니다. 현 고3 학생들이 치르는 2025학년도 의대 지역인재 전형 비율을 대학별 정보를 바탕으로 추산해보면 대구 경북권 대학들의 의대 지역인재 전형 비율은 60에서 65%로 예상됩니다. 이 비율대로라면 의대 지역인재 선발 인원은 증원 전 184명에서 증원 후 350명으로 1.9배 증가합니다. 국민의힘 이철규 의원의 원내대표 단독 출마에 제동이 걸리면서 추경호 의원을 포함한 당내 중진들의 고민이 깊어지는 모양새입니다. 추 의원은 아직 고민 중이다. 당선인들 의견을 좀 더 듣고 당과 지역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까지 당 안팎에선 친윤계 핵심인 이철규 의원 대세론이 형성됐지만 이 의원의 출마를 두고 당내 공방이 가열되자 당은 원내대표 선출일을 3일에서 9일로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5월 3일 금요일 영남일보 시도 때도 없는 뉴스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